안녕하세요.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? 이 질문 아마 마음속으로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아요. 이게 행복이 저 멀리 있는 뭔가 특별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.
네, 맞아요. 근데 참 흥미로운 게 우리가 느끼는 행복의 상당 부분이요. 어, 연구에 따라서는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도요. 우리의 생각이나 행동으로 직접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유전이나 환경 탓만 할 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행복을 좀 가꿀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.
아, 네. 바로 그 점이 되게 희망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행복이 구체적으로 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일상에서 좀 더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지 그 방법들을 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 뭐랄까 행복 사용 설명서를 같이 읽어보는 그런 시간처럼요.
좋습니다.
그럼 먼저 흔한 오해부터 좀 풀어볼까요? 행복이라고 하면 늘 즐겁고 막 신나는 상태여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어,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.
네, 아주 중요한 지점이에요. 오히려 슬픔이나 불안 같은 그런 감정들도 자연스러운 거잖아요. 그런 감정들을 느끼면서도 전반적으로 내 삶에 만족하는 거, 그게 진짜 행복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죠. 모든 감정을 다 끌어안는 거죠.
그렇군요. 감정의 스펙트럼 전체를 받아들이는 거. 아, 그럼 또 중요한 게 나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가 하는 점일 텐데요. 자존감 같은 거요. 스스로에게 너무 좀 엄격하게 굴면 좋은 일이 있어도 온전히 기뻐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요?
정확해요. 이게 바로 자기 자비, 그러니까 self compassion이라고 하는 건데요. 실수했을 때 아유, 난 왜 이것밖에 안 될까 이렇게 자책하기보다는 정말 친한 친구한테 말하듯이 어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여기서 뭘 배우면 되지? 하고 스스로를 좀 다독여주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이게 생각보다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이 꽤 크다고들 합니다.
어, 자신을 친구처럼 대해주는 연습. 좋네요. 그럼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도 궁금한데요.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좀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거요?
네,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들이 몇 가지 있어요. 예를 들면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감사했던 일 세 가지 정도, 그걸 떠올려 보는 거예요. 뭐 거창할 필요는 전혀 없고요. 그냥 따뜻한 커피 한 잔이라든지 아니면 창밖에 파란 하늘, 이런 작은 것들이죠. 이런 연습이 우리 뇌를 좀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꿔준다고 하더라고요.
오, 감사일기. 저도 가끔 써보는데 오, 기분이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껴요. 또 다른 것도 있을까요?
음, 현재 순간에 좀 집중하는 거예요. 마음 챙김이라고 하죠. Mindfulness. 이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. 예를 들어 식사할 때 그냥 막 먹는 게 아니라 음식의 맛이나 향에 집중해 본다거나 아니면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숨을 좀 깊게 쉬어 보는 거예요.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에서 잠깐 벗어나서 지금 여기에 딱 머무는 연습이죠.
아, 진짜 바쁘게 살다 보면 현재를 놓치기가 너무 쉬운데 의식적으로 노력을 해야겠네요. 관계는 어떤가요? 행복이 되게 중요하다고들 하잖아요.
네, 맞아요. 깊이 연결된 관계는 정말 행복의 핵심 요소 중 하나로 꼽혀요. 여기서 중요한 건 관계의 수가 아니고요. 질입니다, 질.
진심으로 서로를 좀 지지해주고 이해해주는 그런 관계를 가꾸는 데 시간을 투자해보는 게 좋고요. 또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고 작은 도움을 주는 것, 그런 이타적인 행동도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든다고 해요.
결국 행복은 나 혼자만이 아니라 관계 속에서도 이렇게 피어나는 거군요. 어, 그리고 몸과 마음은 또 연결되어 있으니까 잘 먹고 잘 자고 뭐 가볍게 산책이라도 하는 신체 활동도 당연히 중요하겠죠.
물론입니다. 규칙적인 생활이랑 건강한 습관은 행복의 정말 기본 바탕이 되는 거죠. 특히 스트레스 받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잠시 멈춰서 깊게 숨을 쉬는 거. 예를 들어 뭐 사 초 들이쉬고 사 초 멈추고 사 초 내쉬고 이런 간단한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
듣다 보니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에서 좀 벗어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. 아, 이만하면 괜찮다. 이렇게 생각하는 여유 같은 거요.
아, 정확해요. 완벽주의는 오히려 행복을 가로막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. 작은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나아가면서 그 과정 자체를 즐기고 혹시 실패하더라도 아, 이걸 통해 배울 수 있구나. 이렇게 배움의 기회로 삼는 태도, 그런 게 중요합니다.
네, 오늘 행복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. 들어보니까 핵심은 행복이 어떤 딱 완성된 상태가 아니라 매일매일 가꾸어가는 여정이라는 거겠죠.
맞습니다. 하루아침에 모든 게 확 바뀌진 않겠지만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것들 중에서 마음에 와닿는 작은 거 하나부터라도 꾸준히 시도해보는 게 중요해요. 그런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분명히 의미 있는 차이를 만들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럼 이제 당신에게 질문을 던져볼게요. 당신은 오늘 하루에 혹은 내일부터 더할 수 있는 아주 작은 행복 습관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? 거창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내일을 또 어떻게 바꿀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.
여러분의 행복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기억하세요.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고 또 그럴 힘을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.